패턴 모델링 76쪽 기본 패턴 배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올려드렸던 패턴 기본 형태 모델링을 참고해서 패턴 배치에 사용할 4개의 유닛을 만듭니다. 이미 여러분은 한번 따라해 보시고 만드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4개의 패턴 형태를 가지고 배치하는 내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그 전에 패턴 모델링을 할 때 두 번째 했던 이 사각형에서 원형으로 바뀌는 이 형태를 다시 한번 더 좋은, 더 부드러운 형태로 모델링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책에서는 spline을 이용해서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모델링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걸 동영상으로 설명해 드렸는데 plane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내용으로 좀 더 부드럽게 사각형에서 원형으로 바뀌는 이 모서리 부분이 더 부드럽게 만들어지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195의 정사각형 plane을 만듭니다. F4번 키로 보면 십자로 나눠져 있는 segment가 두 개씩 되어 있는 plane이에요. 200으로 만들게요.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이 모서리를 이렇게 살짝 들어간 형태가 필요하다면 여기서 chamfer를 하고 가면 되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나중에 옆면을 extrude 하면 됩니다. 거기에 맞게 사이즈, 비율 뭐 이런 걸 생각하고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이 패턴을 배치할 때 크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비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걸 먼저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좀 부드러운 형태를 만드는데 중요한 거는 기본 사각 상태에서 원형을 바로 만드는 게 더 부드럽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polygon을 모두 선택하고 inset 합니다. 원의 크기에 해당하는 정도로 inset을 하고 delete 합니다. Border를 안쪽에 있는 뚫려진 부분의 border를 선택하고 modify 패널에서는 Spherify라는 modifier를 적용합니다. 그러면 선택되어 있는 엣지 혹은 border가 원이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border를 선택해서 크기를 조정해서 원하는 크기로 만들고, 그리고 앞쪽으로 그러면 형태가 만들어지죠. Border로 바깥쪽에 있는 border를 선택하고 Shift 드래그해서 뒤쪽으로 두께를 만들어줍니다. 정말 두께가 필요할 때 사용할 수도 있고 이 모서리 부분이 둥글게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이기도 해요. 이렇게 된 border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polygon 레벨을 클릭해서 border에 해당하는 polygon을 모두 선택합니다. 가장 아래쪽에 보면 smoothing group이 있는데 smoothing group에서는 Auto Smooth로 45도 각도를 벗어나면 smoothing group이 다르게 설정되도록 합니다. 기본 형태는 다 만들어졌으니까 여기에 Turbo Smooth를 적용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상태로 만듭니다. 이 모서리가 둥글게 처리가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Turbo Smooth 옵션 중에 smoothing group에 의해서 모서리 부분이 각각 이렇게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해주면 smoothing group이 다른 면들은 이렇게 모서리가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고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해서 형태를 더 만들어야겠죠? 안쪽에 있는 형태도 스케일을 조정하고 Shift Scale, 그리고 안쪽으로 살짝 밀어넣고 다시 한번 스케일을 Shift Scale collapse하고 엣지를 더블 클릭으로 선택한 다음 여기에 chamfer를 줍니다. Chamfer는 기본 chamfer 최대값을 줘서 경계에 해당하는 엣지에 부딪히게 한 다음에 segment를 추가해서 부드러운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겹쳐있는 엣지를 지우기 위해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리무브, 그럼 이렇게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모서리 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보이는 상태가 만들어져요. 그 모서리에 해당하는 엣지를 선택하고 여기에도 chamfer를 살짝 줍니다. 이때는 앞에 사용했던 chamfer가 나오기 때문에 값을 초기화한 다음에 살짝만 주고 개수도 적당한 형태의 개수를 주죠. 이렇게 해서 이 모서리가 만들어지게 합니다. 이 chamfer된 부분만 smoothing group을 갖게끔 옵션을 체크해주고 OK 합니다. F4번을 눌렀을 때 이 모서리, 사각에서 나오는 이 모서리가 굉장히 부드럽게 처리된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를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polygon에서 측면에 선택되어 있는 polygon을 extrude 해서 normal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측면에 필요한 공간을 만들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OK 하시면 됩니다. 이 polygon은 지금 면이 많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delete하고 그 면이 필요했다면 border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만들어 주는 게 더 빨리 측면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면들을 지우는 것보다는 깨끗하게 빨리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얘보다는 지금 설명드린 걸로. 이제 이 패턴을 배치할 때 Quad Scatter라는 걸 사용할 겁니다. Quad Scatter는 MCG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스크립트 개념의 plugin입니다. 무료로 배포하는 MCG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 중에 사각면에 이런 패턴을 배치해주는 그런 modify 명령이에요. 링크는 남겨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가지고 설치하시면 되는데, 설치할 때는 스크립트 메뉴에서 install max creation graph라고 되어 있는 이 명령을 실행해서 이렇게 다운받은 Quad Scatter를 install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설치가 완료돼요. 바로 사용할 수 있죠. 벽면을 만들어 볼까요? 벽면을 만들 때 Quad Scatter는 기본적으로 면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작업할 때는 뭐 인테리어든 익스테리어든 기본 벽이 있겠죠. 이렇게 임의의 벽이 있을 거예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든 간에. 그리고 개수도 나눠져 있지 않을 거고, 책에서는 여러분이 보기 쉽게 이렇게 정해진 값을 나눴었는데 그렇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천정면도 있겠죠. 그리고 바닥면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고 뭐 바닥면, 천정면을 책에서는 만들었는데 굳이 그렇지 않아도 연습을 하실 때는 벽면 하나만 가지고 연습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Front에서 보고 원래 벽 그 위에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벽 안에 살짝 들어가서 패턴이 만들어지기도 하죠. 그런데 벽 위에 딱 맞게 패턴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벽면에 새로운 물체를 만들고 quad scatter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벽을 어떻게 만드느냐는 내가 사용하는 이 유닛의 형태가 어떤가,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벽에 새로운 물체를 만들고 거기다가 해볼게요. 기존 벽은 계속 유지하고 패턴 형태를 만들 때는 새로운 물체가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스냅으로 벽의 위아래를 맞추고 옆으로 이렇게 폭은 늘려서 원하는 폭을 만듭니다. 그리고 개수를 나눠주는 거죠. 그리고 가능하면 정사각형이 되게끔 나눠주는 거죠. 유닛이 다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누는 거고, 길쭉하게 만들 수도 있고 옆으로 길쭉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만든 유닛을 보내면 됩니다. Editable Poly로 converting하고 여기에 quad scatter를 적용합니다. 이 quad scatter는 기본적으로 어떤 유닛을 사용할 것인가 를 선택하면 되는데, 첫 번째로 Select Object에서 물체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해당하는 유닛이 반복되면서 배치가 돼요. 무척 쉽죠. 그리고 그냥 무조건 배치하는 건 아니고 polygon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여기는 ID가 달라요. ID를 2번이라고 할게요. 그럼 quad scatter에서 첫 번째 물체를 선택했을 때 여기 ID가 있어요. ID가 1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번인 ID에만 지금 선택한 타일 A를 배치하는 겁니다. ID 2번에 또 다른 패턴을 배치하고 싶으면 ID 2번 그리고 그 해당하는 패턴을 선택해주면 그 패턴이 배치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그 배치하는 패턴이 두께가 없다면 지금처럼 면에 겹치겠죠. 그런 걸 고민해서 두께를 만들거나 벽을 살짝 안쪽으로 집어넣거나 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쉽게 뭐 그렇다는 거고요. 재질 ID를 1번으로 해놓고 quad scatter 1번에 있는 타일이 배치되게 하고, 그리고 타일을 바꿔보면 조금 전에 만들었던 그 사각에서 원형으로 바뀌는 그 타일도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사각 형태를 만들 때 이렇게 수직 수평으로 균일하게 형태를 만들기도 하지만 대각선 방향으로 만들기도 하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아이디어는 작업자가 내야겠죠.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할 건지. 기본적으로는 quad scatter가 이런 거고, 거기에 해당하는 패턴만 바꾸면 바로바로 바뀐다는 거죠. 물체를 지우고, 만약에 벽면을 다 사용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다 사용하는데 면을 분할해야 되겠죠. 면을 분할하는데 connect나 이런 명령으로 도면에 맞게 분할을 하겠죠.
이렇게 해서 사각형 형태가 다 보이게 분할할 거예요. 그리고 면들을 무작위하게 선택하기도 하고 그림같이 선택하기도 하고 이렇게 물결이 치듯이 선택하기도 하겠죠. 그 부분에만 그 부분에만 패턴을 배치하기도 하고 그런 아이디어를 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불규칙하게 배치하고 싶은 polygon을 선택한다면 여기에만 배치하기 위해서 아이디를 설정하면 되죠. 그래서 선택된 부분엔 아이디 1번, 나머지는 아이디 2번으로 해놓고 여기에 quad scatter를 적용해서 아이디 1번에 원하는 패턴을 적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패턴 배치를 할 수 있죠. 오늘은 간단하게 가장 기본적인 여러 가지 유닛들을 정해진 사각형에 배치하는 내용을 알아봤습니다.